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회운 상승 크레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다섯 개의 그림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빨강, 검정, 노랑, 초록, 파랑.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무척 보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다만 그 마음을 들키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을 무척 사랑한다고 나옵니다. 다만 미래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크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운을 보니까 빨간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은 날들이 이어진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이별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이 서로에게 많이 실망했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빨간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다만 깊은 생각과 지혜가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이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을 편안하게 해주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지금은 그럴 수 없어서 안타까운 마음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지금의 헤어짐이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서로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는 기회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산뢰이 라는 게가 나옵니다. 친한 사이일수록 말을 조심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서로를 존중하고 높여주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통해 상대방과 의견을 조율해 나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너무 자신의 주장만 해서는 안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고마리 꽃이 나옵니다. 여러분에게 행운이 샘솟듯이 찾아온다고 나오네요. 앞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검정색을 볼게요. 검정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이별 이후에 현실을 깨닫고 있다고 나옵니다. 안정적인 상황을 만들기 위해 많이 애쓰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나옵니다. 주변의 다른 이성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검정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한 마음이 더 커져간다고 나옵니다. 다만 그 마음을 표현하기가 쉽지 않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재회로 가는 길이 쉽지 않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서로에 대한 뜨거운 마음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검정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서로에 대한 열정을 다시 찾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세상 무엇을 주어도 아깝지 않다고 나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별하게 된 이유가 여러분 때문만이 아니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산지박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서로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다시 회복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믿음과 신뢰 없이는 재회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상대방과의 커뮤니케이션을 좀 더 분명하게 해야 한다고 나옵니다. 소통을 분명히 하지 않으면 결국 오해가 생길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꽃다지가 나옵니다. 서로에게 좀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고 나옵니다. 서로에 대한 무관심이 나중에는 상처가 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노란색을 볼게요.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많이 믿고 의지해 왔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힘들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갑작스러운 이별 이후에 마음을 잡지 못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되는 대로 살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아직 재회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서로의 타이밍이 자꾸 어긋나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가 가진 삶의 무게가 무척 무겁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서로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데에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이 자신을 믿고 따라주기를 바란다고 나옵니다. 여러분이 자신을 좀 더 존중해주기를 바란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과의 기싸움이 재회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리위화라는 괘가 나옵니다. 서로의 기싸움이 너무 팽팽하다고 나오네요. 어느 한쪽도 져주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러분이 준비된다면 바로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여러분이 준비가 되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나팔꽃이 나옵니다. 막상 여러분들이 재회한 이후에는 허무한 감정을 느끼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초록색을 볼게요.
초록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이별 이후에 상대방에 대한 그리움이 더 커져가고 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에게서 헤어나올 수가 없다고 나옵니다. 여러분과의 이별을 안타까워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초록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아직 재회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외로운 시간들을 좀 더 견뎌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이 크게 싸웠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의 마음이 멀어지게 된 계기가 있었다고 나옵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초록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서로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솔직하게 모든 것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고 나옵니다. 좀 더 모든 것이 분명해진 이후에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다른 사람들의 연애와 여러분의 연애를 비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비교하면 할수록 재회가 멀어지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산화비라는 괘가 나옵니다. 여러분 자신을 끊임없이 가꾸어야 한다고 나오네요. 여러분이 자신을 가꿀 때 일도 사랑도 잘 풀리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라고 나옵니다. 조급한 마음을 갖는 것은 재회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흰 여러 꽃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기약 없는 기다림에 지쳐가고 있다고 나오네요. 자신을 좀 더 가꾸고 개발할 수 있는 계기로 생각해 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파란색을 볼게요.
파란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 함께하는 미래가 빨리 찾아오기를 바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과의 빠른 재회를 바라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과 함께 했을 때 가장 편안하고 행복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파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편안하고 행복한 연애를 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상대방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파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다만 여러분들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이 자신을 믿고 따라와 주기를 바라고 있다고 나옵니다. 자신이 리드해 가고 싶은 마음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언제까지 자신을 속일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주변에 눈치 보지 말고 행동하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택뢰수라는 개가 나옵니다. 주변에 눈치 보지 말고 여러분의 의지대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여러분들이 주변에 휩쓸리게 된다면 여러분에게 남는 것은 후회뿐일 것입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더 좋은 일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옵니다. 너무 우울해할 필요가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할미꽃이 나옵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이 이별의 이유가 반복될까봐 많이 두려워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